3월부터 이제 오랫동안 한 6개월 올라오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열받았네요. 이제. 근데 삼성전자가 뭐 마냥 가요. 적당히 가면 또 조정하고 그렇게 가는 거죠. 중요한 거는 코스피가 9월에 뭐 대란설 뭐 별소리 다 나오지만 잘 가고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코스닥도 보면 코스닥 신고가 났어요. 코스닥이 최강인가 봐요. 예. 그래서 초보자들은 종목 잘 못 찾으면 코스닥 지수 ETF 사는 게 좋습니다. 가치지수 사면 벌써 이자 나왔어요. 가스들 올라오잖아. 가스 중에서 SK가스 많이 올랐어요. 5만원대부터 지금 12만원이니까. 가스주들이 반란이 일어났어요. 이게 누가 샀어요? 이거 아무도 안 사잖아요. 아, 답답해. 가스주 뭐 배당이나 받으려고 왔냐. 배당과 어울러서 뭘 받아요? 배당과 함께 뭘 받죠? 주가도 올랐잖아요. 보다도 지금 48,000원이 12만원이에요. 연말까지 가면 이대로 가면은 저기 한 14만원, 15만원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삼성전자도 보면 많이 빠지면 올라옵니다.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는 월급 받아서 소량으로 자꾸 이런 우량주들을 모아가는 거예요. 올라가든 내려가든 가치가 있으면 우상향 하는 거니까. 현대차도 보면 우상향 하죠. 시간이 문제지. 그죠? 시간이 문제지. 여러분이 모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모아가는 거예요. 삼성전자도 보면 모아가는 거죠. 수십 년 모아가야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의 성장성이 많았을 때, 여기가 성장이 강할 때잖아요. 예. 성장성 강할 때 나가는 성장주도 찾아 담아야죠. 그죠? 그래서 종목을 너무 한정 짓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이나 단타를 해서 벌라고 하는 것, 그리고 몰빵 쳐가지고 슈퍼개미 되려고 하지 마세요. 단타로 본 사람들 보면요, 득도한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감정을 억제한 사람들이에요. 이해가세요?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돼요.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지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거죠. 큰 추세의 틀에서 여러분들이 큰 추세를 보고 이 큰 추세에 여러분들이 편성하는 거예요. 작은 추세는 어려워요. 단기 매매도 하나의 방법은 방법이에요. 근데 작은 돈으로 여러분이 승진이 날 때 하시라고요. 그런데 단타로 그래도 잘하는 애가 나와서 그 얘기 하더라고. 100명이면 100명 다 떨어져 나간다. 다 죽는다. 자기하고 같이 하던 사람들이 하나도 없다. 단타로 돈 번 사람이 많으면 많이 나와야 되는 없어. 너무 단기 매매는 고통스러운 작업이에요. 단기 매매를 꼭 해보고 싶으면 가상매매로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나스닥 전망에 대해서 지난주 방송 때 우리 회원님이 유튜브에 댓글 달았는데 한번 읽어보고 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미국이 너무 올라서 어렵다고 조정 온다고 몇 년째 들었는데 지금 제 계좌에는 테슬라와 1900%, 애플이 450%, 아마존 578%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애플에 10% 빠져서 조금 반등이 수익입니다. 이 종목들 투자기간은 5년 넘었고요. 원래는 한국 주식 50% 미국 주식 50였는데 코로나 때 주가가 손해볼 때 한국 주식 평균 30% 손해봤고 다 처분했고 미국 주식에 올인했습니다. 그리고 잘못 말씀하신 건 미국이 10년 동안 오른 게 아니고 120년 동안 올랐습니다. <laughs> 네, 한국도 40년 동안 올랐습니다. 폭락하고 폭락한 파동은 큰 흐름에 보면 사실은 별거 아닐 겁니다. 앞으로 2, 3년 나스닥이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큰 틀에서 보면 그렇게 중요할까요? 네, 그렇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나스닥이 더 갈 수도 있어요. 이 회원님 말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할 때 그 뒤에 오는 후유증은 너무나 클 것이다. 세계의 플랫폼 시장과 온라인 영토를 현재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 과연 어딘지 한 번만 생각해 보실 겁니다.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이 아닙니다. 물론 이 기업은 나쁘다고 한 게 아니고 미국 주보다 수익률이 나을 거란 아닙니다. 이건 솔직히 아무도 모르죠. 한국이 나쁘거나 전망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너무 근시안적 그렇다고 생각 없이 움직일까봐 걱정돼서입니다. 전 테슬라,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한 주도 팔지 않고 모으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업 너무 좋거든요. 가격에 상관없이 세계를 주도하는 기업이 된다는 게 기뻤습니다. 회원이 말이 맞긴 맞아요. 근데 내가 가진 종목이 너무 이쁠 때 조정 와요. 내가 지금 걱정하는 거는 소프트뱅크 손정의 같은 사람이 거기에 엄청난 돈을 들여서 투기를 했다는 거하고 국보디자인에서도 이런 종목들을 많이 사서 수익을 냈다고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요, 우리나라 개인 투자가들이 중국에 많이 몰려갔을 때가 어떻게 됐어요? 조정이 왔다는 거죠. 그 조정이 지금 얼마나 아프게 왔습니까? 미국 나스닥 이 과열도요, 너무나 이 한국서까지 건너갈 정도면 이 뒤에 오는 후유증은 너무나 아플 겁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 팔아가지고 미국 주식으로 전부 모르셨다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자금 관리에서 맞지 않죠. 자금 관리에서는 뭐 현금도 좀 있어야 되고 의도적으로 채권도 좀 사고 다른 나라 주식을 의도적으로 사잖아요. 일부러 포트폴리오 짜기 위해서. 좋은 나라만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좋을 때 중국에 몰려간 거하고 똑같은 거죠. 지금 미국에 전부 몰빵 치는 거는 미국에 몰려간 거에 몰빵 친 거예요, 지금 전부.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좋다고 생각할 때는 조금 좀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주식에 대해서 이제 좀 쉬어야 된다 그러면은 싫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 긍정만 가지고 있다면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생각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한번 반문해 볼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제가 비트코인이 상투라고 쳤을 때 저한테 반박글 쓴 사람들 엄청나게 많고요. 자, 보세요. 제가 OCI를 썼을 때 OCI에 대해서 상투라고 얘기했을 때 태양광 엄청나게 반박글이 많이 왔었어요. 막 나한테 막 엄청 안티글이 왔죠. 그래서 내가 보기에도 걱정스러운 게 나스닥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과열이다라고 얘기했는데 반박글이 올라왔다면 이거 과열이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여러 번 봤고 비트코인 썼을 때도 과열이라고 얘기했을 때 나한테 반박글이 많이 댓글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럴 때 저는 가슴으로 이런 얘기하죠. 아, 환자들, 신자들, 교인들이 많이 나왔구나. 확실해. <laughs> 모두가 합장할 때는 좀 생각해 봐야 되고요. 49,000록이 분명히 있잖아요. 만인이면 만인이, 만이면 만인이 전부 그 시장에 대해서 흥분하면 돌아서서 매도의 씨를 뿌리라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교인이 됐다는 거죠. 교인이. 그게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OCI 보세요. OCI 그랬죠. 또 신라젠 그랬죠. 제가 쓰고 나면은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한번 보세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다고 삐지지는 말고요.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투자에 대해서는요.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시황을 보시면서 또 회원님의 생각을 밑에다 계속 한번 써보세요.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속해 가면서 시세에 대한 정답은 없으면 이제 우리가 서로 회원님의 글을 공유하면서 공부해 나갈 겁니다. 저도 회원님한테 또 배울 좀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유튜브에 댓글로 쫙 올리시면은 참 도움이 될 겁니다. 공장장님한테 마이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은 아빠님 관심주를 리뷰를 좀 해볼까 해요. 가장 또 중요한 게 종목이고 뭐 뉴스보다도, 그죠? 시장에 자금이 많이 들어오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정사실로 알고 계시는 거고, 자금이 많이 들어와서 부자아빠님 말씀하셨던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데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관심주들 보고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관심주들 드렸는데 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최근에 장이 또 한번 8월 말에 출렁했잖아요. 9월 달에도 월 초반에 조금 출렁하고 이러니까 조금 이제 불안하셨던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부자아빠님의 종목들은 기본 성향이 중장기입니다. 예, 중장기로 갖고 가는 기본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저희 방에서는 손절이 없는 걸로 갖고 가는데, 뭐 부자아빠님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다 중장기만 하시는 것도 아니고 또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 손절 라인을 드려요. 저희들은 이제 원래 원칙은 손절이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이제 비중을 또 많이 담으시는 분도 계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 관심주를 드릴 때는 항상 손절 라인 드리니까 그거 참고 좀 하시고요. 기본적인 성향이 난 중장기다. 그래서 부자아빠님과 같이 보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 무방에 계신 분들도 중장기로 가시면 괜찮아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단기로 보신 분들은 손절 라인 지키세요. 더 빠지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본인이 못 견딜 수가 있으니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9월 첫 번째 관심주를 올려놨습니다. 조용히 올려놓으니까 별로 이렇게 안 들여다보시네요. <laughs> 유튜브에서 올려놨습니다. 가서 보세요. 그러면 조회수가 막 폭발을 하는데, 여기 막 10,000건, 뭐 8,000건 여기 막 폭발을 하는데, 조용히 올려놓으니까 지금 올려놓은 지 지금 한 5일이 지나가고 있는데 조용하네요. <laughs> 여기는 지금 이제 제목이 없는데, 종목명이 없는데, 지금 88TV 가시면 종목명이 있습니다. 종목명이 있고요. 자, 키움, 신한, 씨젠, 현대차, 타이거 코스닥 150 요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별로죠. 지금 <laughs> 카카오 처음 드릴 때도 별로라고 하셨어요. <laughs> 카카오 네이버 처음 드릴 때도 별로라고 하셨어요. 예, 여기서도 별로라고 하셨어요. 아, 안 가요. <laughs> 안 간다고 그러시고, 예, 그러셨어요. 예. 하이트 진로도 드릴 때, 아, 뭐 이런 거 주냐고. 예, 여기서 안 간다고 막 그러셨는데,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지금 보시라고. 기본적으로 앞쪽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기본적인 중장기 방이라고. 예, 단기적으로 최근에 나온 거 단기적으로 보면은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안 좋은 것을 참아야지 좋아지는 거예요. 키움증권 한번 볼까요? 키움증권. 자, 추세가, 전체적인 추세가 괜찮고요. 21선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예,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예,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파른 겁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지금 주식 투자 다 하시잖아요. 주식 투자 다 하시잖아. 그죠? 증권사 돈 벌겠어요, 안 벌겠어요? 앞으로 좋아지겠어요, 안 좋아지겠어요? 예, 좋아지면 좋아지지 나빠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좀 일부 증권사는 뭐 대출 너무 많이 해가지고 대출도 조절할 정도인데, 예, 그죠? 정부서 괜찮잖아요. 4천억, 5천억, 6천억, 8천억. 2020년도 연말까지 하면 1조 원을 번다는데? 회사가 별로예요? 회사가 별로예요? 성장성을 보고 가는 거죠. 숨은 성장주잖아요. 이런 게. 숨은 성장주지. 뭐가 숨은 성장주예요? 많이 올라간 카카오 성장주예요, 지금? 예, 카카오 언제 드렸는데요? 카카오 작년에 드리신 거예요. 작년에. 예, 작년에 드린 거예요. 연말에. 여기, 여기, 여기. 10만원, 15만원 여기 드린 거예요. 따분하다 하셨어요. 그때도 받을 때 따분하다 하셨어요. 아, 뭐 이런 거 줍니까? 무거워가지고 13만원 가나, 이거 뭐. 가는 종목 줘야지. 무거워가지고. 가도 안 하고 뭐. 예. 카카오 뭐. 어? 카카오보다 네이버를 줘야지 뭐. 어? 카카오. 그때 카카오 좋아. 네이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그때도. 작년 연말에 보시면은. 그때도 네이버 엄청 좋아. 그때 조금 네이버보다, 카카오보다 네이버가 조금 더 가팔랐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그죠? 여기 좀 더 가팔랐죠. 예, 가팔랐죠. 그죠? 예, 가파르죠. 그러니까 네이버를 주지 왜 카카오를 주냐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카카오가 더 많이 갔어요? 네이버가 더 많이 갔어요? 요거 지금 우리 방에 계신 분 중에 카카오 지금 200, 250%. 근데 300% 다 돼가신 분 계실 거예요, 아마. 예, 문제는 얼마나 중장기적인 관점을 내가 보고 갖고 가느냐, 안 갖고 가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예, 그죠? 예, 이게 더 가파르죠. 15만원 그때 12만원, 13만원대 여기 잡으셨는데 지금 42만원. 카카오 42만원 찍고 네이버는 예, 34만원. 예, 34만원. 뭐가 좋을까요? 가격으로 보세요. 뭐가 좋아요? 여러분들. <laughs> 그때도 똑같은 말씀 똑같이 하셨어요.
키움증권? 키움증권? 나쁜가요, 지금? 네, 나쁜가요? 이게 지금 박스권 여기 갇혀있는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예. 13만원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제2의 카카오 네이버가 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저희들이 11만원 드렸는데 아직까지 크게 움직임이 없죠. 예. 그 다음에 신한지주. 신한지주가 조금 골치 아프죠. 아, 골치 아파. 이거 떨어져. 이게 유상증자 나온대. 말했더니 막 유상증자 나온대. 유증 나온대. 에이씨, 싫어. 과연 싫은 종목일까요? 예. 시계를 돌려서 요렇게 가보면 여기는 좋으셨나요? 하중 떨어지고 여기는 좋으셨나요? 20,400원입니다. 이때 자리가. 예, 리먼 사태 때. 예, 20,400원입니다. 이때도 3월달이죠. 기가 막히게 3월달이죠. 그죠? 이때는 좋으셨나요? 지금은 어떤가요? 예, 지금도 얼마 전에 3월달 2만원 찍고 왔습니다. 예, 지금은 어떤가요? 그 이후로 어떻게 됐나요? 예, 배당은 또 얼마나 주나요? 가만히 있으면 주식만 갖고 있는데 배당 6.4% 줍니다. 2만원 샀는데 배당이 근 2,000원 가까이 나와요. 작년에 1,850원 나왔습니다. 요즘 시중은행의 금리가 얼마인가요? 0.8%입니다. 정기예금. 네. 그것도 세금 다 떼고 나면 0.6%도 못 받아요. 여러분들 지금 사면 10월, 11월, 12월까지만 보유하시면 3개월 보유하시면 내년 3월에 배당이 나옵니다. 얼마나? 6%. 그럼 3개월 보유하고 6% 나오시는 거예요. 1년으로 치시면 몇 프로 받는 거예요? 계산해 보십시오. 외인들 안 팝니다. 내부자들 안 팝니다. 계속 삽니다. 왜? 배당이 더 나오니까. 은행에 예금 말로 합니까? 네. 그죠? 좋은 종목은 키우시는 거죠. 이해되셨죠? 좋은 종목은 키우는 거예요. 단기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드렸던 매번 싸게 드리면 좋지만은 여기 드렸어요. 여기 조금 높은 데 드렸죠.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니다 싶으면 자르시면 됩니다. 네, 자르시면 돼요. 내가 단기 매매자야. 자르시면 중장기 매매자야. 그럼 월봉 보고 가시는 거죠. 중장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일봉 보지 마세요. 월봉 보고 가세요. 아, 아픈 자리네. 싫은 자리네. 싫은 자리네. 이거 어떻게 되지? 배당이 6%인데? 네. 배당이 6%예요. 배당 6%. 지금 0.0, 정기예금 0.8%니까, 그냥 단순 계산으로 7년치 이자를 주는데, 3개월만 보유하면, 여러분들, 뭐 하시겠어요? 7년치 이자 6개월, 3개월 보유하고 받고, 쭉 올라가면 수익 취하고, 꼭 먹고 알 먹고 다 되는 종목인데, 아버님 그냥 드린 게 아닙니다. 그냥 드린 게 아니에요. 그죠? 예, 다 이유가 있어서 드린 겁니다. 이유가 있어서 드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이유까지 들여다보지를 못하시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냥 빠지니까, 단순히 빠지니까. 아이씨, 주식이 올라가야지. 추천하자면 빠지면 어떡해. 중장기적으로 보시라고, 중장기적으로. 예. 그동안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라고. 삼바. 빠졌나요? 삼성바이오로직스 4월달에 드렸습니다. 4월달에. 4월 말에 드렸어요, 여기. 4월 말에 여기 드렸어요. 빠졌나요? 추천드리고 많이 안 갔죠. 추천드리고 두 달 동안 조금 많이 간 것도 아니고 가지도 않고 기었어요. 예, 좋았나요? 셀트리온 어땠나요?
뭐 전부 다 바이오 그때 또 드리냐. 저도 뭐라고 하고 참 갑갑한데, 저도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바이오 도배를 한다면서 뭐 니나 사라고. <laughs> 안 사시면 지금 배 아프지 뭐. 예. 셀트리온 4월 말에 4월 초에 샀습니다. 4월 초에. 예, 4월 초에 이렇게 샀습니다. 예. 안 갔어요. 두 달 안 갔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이쁜가요? 예. 하이닉스는 손절했습니다. 예. 하이닉스는 손절했어요. 가끔 뭐 좀 실패한 종목도 나와야지. <laughs> 근데 지금은 이뻐 보이네. 예, 지금 이제 또 지금 또 이뻐 보이네요. 그래 뭐 올인할 종목은 아니니까 차라리 요거 살 바에는 요거 사는 게 낫다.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또 이 이격이 커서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2등 말고 1등 사세요. 항상 살 때는 무서워도 1등 사세요. 예. 근데 단지 또 좋은 뉴스 많이 나오고 뭐 수주 받았다, 뭐 삼성전자가 더 가야 된다 이럴 때 떠들 때 말고 조용할 때, 예, 사놓으시면 돈 됩니다. 돈은 항상 돈 안 될 자리에 들어가야 되고 뉴스 많이 나오고 뜨거울 때 들어가면 돈 안 돼요. 그것만 피해 주시면 돼요. 자, 뭐 전체적인 다 리뷰를 못했지만은 최근에 드렸던 종목 리뷰했고요. 어제 드린 9월달 첫 드린 종목 가서 보세요. 오늘 종목명을 공개를 안 했는데 오늘 종목 공개했고, 뭐 또 싫어하시는 분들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본인의 책임에 따르는 거, 선택에 따르는 거니까 비중 잘 못 치시고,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할 요량으로 들어가시고, 돈 버실 분들이라도 절대 비중 오버하지 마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